안녕하세요. 가보푸르지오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연지공원푸르지오 팔십사 A타입 구조입니다. 붙박이 수납장들이 서로 마주하고 있는 현관입니다. 화이트 색감의 붙박이장은 칸칸이 잘 구분되어진 신발장의 모습이고 반대편에는 팬트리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요. 현관을 지나 왼편으로 보시면 곧바로 욕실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틈새 공간 활용이 잘 된 슬라이딩형 거울 수납장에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는 공용 공간이에요. 오른편에는 침실이 위치해 있고 따스한 채광이 잘 드는 모습이에요. 바로 옆에도 두 번째 침실이 나란히 있는 구조랍니다. 짧은 복도를 지나면 오른편에 장식장 겸 팬트리 수납 공간이 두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작은 소도구들과 크기가 있는 물건들을 구분하여 보관하기 좋은 모습이네요. 거실도 공간이 넓게 구성되어 있으며 창밖으로 단지와 도심뷰를 볼 수 있어요. 주방과 마주하는 판상형 구조로 개방감이 높답니다. 세미 빌트인장과 아일랜드식 싱크대가 설치된 주방은 예쁜 식기류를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과 주방가전이 설치되어 있어요. 세탁기 등을 둘 수 있는 다용도실과 에어컨 실외기도 따로 있어 생활소음도 최소화할 수 있답니다. 부부침실은 은은한 그레이 색상의 벽지로 꾸며져 있는 모습이고 침실과 바로 이어지는 테라스와 비상대피 공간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.
화장대와 드레스룸, 그리고 욕실이 있는 파우더룸 공간도 침실 내부에 배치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연지공원푸르지오 팔십사 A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연지공원푸르지오 대표부동산, 가보푸르지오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공오오 삼이이 이일일 공번으로 연락주세요.